네, 지금 우리나라를 긴장시키고 있는 태풍 힌남노, 라오스 말로 돌, 가시, 새싹을 의미한다고 하는데 태풍 매미의 위력에 맞먹는 힌남노가 우리나라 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역대급의 초강력 태풍인데다가 울산 쪽으로 지나갈 가능성이 높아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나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풍 힌남노가 6일 낮 12시 울산에 가장 근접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003년 발생한 태풍 매미에 이어 이른바 역대급 태풍이란 소식에 지역기관과 시민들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힌남노 태풍 최대 풍속이 초속 43m, 시속 155km로 울산을 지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6일 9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대 풍속이 43m/s, 그다음 시속으로는 155km 정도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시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속도에 이제 비유해서.
이는 사람이나 커다란 돌이 날아갈 수 있을 정도의 강한 바람입니다. 상륙 방향은 유동적일 수 있지만 현재 예상 경로대로라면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이 영향권에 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비상체계에 돌입했습니다.
이번에는 예상컨대 진로 변경도 있고 여러 가지 예측을 해보면은 우리 울산에 큰 피해를 줄 것 같아요. 그래서 긴급하게 오늘 이런 회의를 소집을 했습니다.
하천 둔치 주차장과 도로 야영장, 해안가를 통제하고 선박을 육지로 인양 조치했습니다. 이곳은 북구 정자항입니다. 울산도 초강력 태풍 힌남노의 영향권이란 소식에 이곳을 비롯한 울산 지역 항 포구에는 선박들이 줄줄이 대피하고 있습니다. 또 농업시설물은 배수로 정비와 방풍망을 점검하는 등 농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조치했습니다. 특히 태풍으로 인해 수차례 잠겼던 태화시장 등 상습 침수 피해 지역에 대해 모래주머니 배치, 배수 펌프장 가동 등 태풍에 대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울산시는 24시간 상황 근무를 통해 태풍 상황을 집중 감시할 예정입니다. JCN 뉴스 김나래입니다.